저희 피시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십이요.
시간 되세요.
아우, 피시방을 찾아줘서 그냥, 응?
피시방을 점령하랐습니다. 거짓말이고요. 월드클래스 피시방에서 데시벨 먹방을 할 거예요. 몇 데시벨 넘으면 뿅망치로 땅 맞기. 어. 아. 저게 뭐지? 너무 환영 인사가 너무 격한 거 아니야, 지금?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큰 화면으로 띄워놨어.
저건 너무 크잖아. <laughs> 내 얼굴이 너무 크잖아. 오, 빠르군.
안 되지, 안 되지.
아, 아, 너무 격한걸? 환영 인사가. 이거 보이시죠? 제가 소리 안 냈을 때는 육십 데시벨 이하인데 이제 육십 데시벨이 넘으면 매니저님이 손을 들어주실 겁니다. 그럼 저는 이제 여기 뒤에 있는 점장님한테 뿅망치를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음식들 그리고 팥빙수 이 녀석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렇게 벌써부터 겁을 주면 어떡해요. 이제 시작! 이제 지금부터 이제, 이제 무조건 맞는 거임.
무조건 맞는 거라고.
잠깐만.
손이 없었잖아, 지금은.
육십 넘었습니다.
아씨, 존나 아프게 때리네.
아, 나, 나 이렇게 쓸 줄 몰랐어. <laughs>
육십이요.
아, 휴지로 닦아야겠다. 휴지 좀 가져올게요. 입에 묻었잖아.
육십 넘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이걸 때리고 싶어서 때리는 거잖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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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거 진짜 에바야.
육십이요.
야, 잠깐만, 아니, 블렌더, 아, 블렌더 내 탓이 아니잖아. 아, 잠깐만, 아니, 블렌더, 아. 이번엔 핫도그 먹방이에요.
저희 피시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십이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아우, 피시방을 찾아줘서 그냥, 응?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씨부라, 고마워 죽겠네. 머리 땜빵 생기고. 한 대만이에요. 피난 안 내서 보여주는데, 나한테? 이렇게 도망치면 되는 거지? 진짜 이건 소리 날 수가 없어요. 감튀입니다, 감튀.
육십 넘었습니다.
어이.
자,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어디서 나는 소리야?
아, 다른 손님이 깨마는 건가 보지.
여기 서든어택 들어왔나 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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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오해하고 있어.
<laughs> 오예 아니고?
<laughs> 어, 예.
오해가 아니라 오해 아니야?
오해, 아니야, 아니야.
어, 예! 이거 아니냐고.
밥 먹어. 밥 먹으려고 왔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신메뉴입니다. 팥빙수예요, 팥빙수. 자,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나도 좀 실례 좀 해야겠다.
너 일부러 시킨 거지?
내가? 나 여기 계속 서 있었어. 이게 사람이 음료를 주겠다는 고마운 서비스 마인드를 그렇게 해버리면은.
고마워요.
고마워요를 안 넘었어요, 방금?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넘었어요? 고마워요.
나한테 뭐 쌓인 게 있어?
아니, 없지.
나 진짜 뿜어. 때리면. 나 진짜 다 뿜을 거야.
<laughs> 어어어어.
미리 말해줘, 나.
나 여기서 이렇게.
<laughs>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저희가 이것 좀 포장해 주실 수 있어요? 이거 감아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넘고 있는데
아, 지금 넘고 있다고?
아, 아 이거, 아.
<laughs> 이거는
앞에 와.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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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근데 때리는 것도 넘지 않아요?
아, 때리는 것도 너무.
그쵸.
그건 진짜 에바다. 그건 진짜 에바다. 그건 진짜 에바다.